구보다 MZ953 트랙터 판매 지역 경남 창녕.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구보다 MZ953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남 창녕. 판매자 건농 스피드농기계. 연식 2010년 컨디션 최상급 자가용으로 사용한 구보다 MZ953입니다. 1000시간대 계기판 고장으로 신품 교체했습니다. 실시간 1240시간 사용했습니다. 각종 오일류 기어류 올교환해둔 상태입니다. 썬팅 75% 열차단 필름 고급형 시공했고요. 에어컨 빵빵합니다. 판매 금액 3450만원. 판매자 연락처 등 상세 내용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구보다 MZ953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보시고 연락 바랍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중고농기계.com.